안녕하세요. 마운트살 팩트장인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팩트장인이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제가 아침을 먹고 집 청소를 하다가 요즘에 자꾸 이 스물스물 이 약쟁이 새끼들이 나와갖고 자꾸 막 개소리를 하더라고요. 유튜브 나와서. 근데 진짜 사실 저는 비난하고 싶지가 않아요. 비난하고 싶지도 않고 뭐라고 그러고 싶지도 않아요. 근데 아닌 걸 자꾸 나와서 합리화를 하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보는 유튜브에 나와서 이 개 영어를 막 해대니까 제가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자꾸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는 거예요. 진짜 영상을 제작하고 남을 깎아내리고 그러고 싶지 않아요. 진짜. 근데 어떤 유튜브가 나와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스테로이드를 써도 이 고자가 안 된다. 이 개불이 안 된다. 그리고 이 심장이 심장 질환으로 죽는 게 아니다. 유전적인 것 때문에 죽는 거다. 이런 발언들을 막 하는데요. 유전적으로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관리를 더 해야 되는 거예요. 유전적으로 약한 사람인데 관리를 안 해서 일찍 뒤져버리는 거예요. 거기다가 스테로이드 불법 약물을 막 꽂아 제낀다? 그러면 심장에 무리가 더 가는 거예요. 일찍 더 빨리 죽으란 얘기예요. 고자가 안 된다? 뭐 애 낳는데 문제 없다? 스테로이드를, 이 불법 스테로이드를 막 주사기로 막 꽂아 제끼면 우리 고환이 축소가 돼요. 고환이. 이 고환이 하는 일이 뭐예요? 이 새로운 정자를 막 생성을 해야 되고 그런 공장이란 말이에요. 정자 생산하는 공장. 근데 고환이 축소가 돼버린단 말이야. 그 얘기는 뭐야? 정자가 그만큼 생성이 많이 안 되니까 그만큼 애를 낳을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.